최저임금 인상으로 고통이 가중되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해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이 당정 협의를 열고 현장의 목소리를 적극 반영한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올해보다 이조 원 이상 늘어난 칠조 원 규모의 지원금을 바탕으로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 대상을 확대하고 제로페이 조기 도입에 박차를 가하기로 했습니다. 양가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내 자영업자 수는 오백칠십만 명, 그중 고용원이 없는 일 인 자영업자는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도소매업, 숙박음식, 운수창고 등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은 내수 부진과 경쟁 심화, 온라인 구매 확대 등으로 매출 증가에 한계를 보이며 기업 오 년 생존율은 숙박 음식업점 십칠 점 구 퍼센트, 도소매 이십사 점 이 퍼센트 등으로 낮은 수준입니다. 정부는 그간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경영비용 부담 완화와 공정거래 질서 확립을 위해 제도 개선을 해왔지만 현장에서 체감할 만한 수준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최근 최저임금 인상으로 소상공인들의 경영비용 부담이 더욱 가중되면서 정부는 더불어민주당과 당정 협의를 개최하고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비용을 서민경제에 전가하지 않을 것입니다. 통상적인 최저임금 인상분 이상에 대해서는 반드시 정부 지원을 통해서 부담이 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추가적으로 더 지원하도록 하는 것이 저희 문재인 정부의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오늘 발표되는 대책 마련을 위해서 그동안 중기부와 이제 기재부 등 관계부처를 중심으로 백 회 이상의 현장 소통을 통해 현장에서 필요한 과제를 발굴하였으며 앞으로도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과제를 지속 발굴하여 해결해 나가고자 합니다. 금번에 발표하는 이 대책은 십팔 년보다 이조 삼천억 원이 증가된 칠조 원 플러스 알파 규모로 대책을 마련하였습니다.
정부는 최저임금 영향이 큰 오 인 미만의 사업장을 우대 지원하고 장애인이나 고령자 등 취약계층을 고용한 삼십 인 이상 사업장에도 지원을 확대하는 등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을 위해 육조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안정적인 임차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환산보증금을 추가로 인상하고 계약갱신 청구권을 오 년에서 십 년으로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카드 수수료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올해 십이월까지 카드 수수료 종합 개편안을 마련하고 각종 인센티브를 추가한 제로페이를 조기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어, 제로페이 부분에서 어, 일정 부분 신용 공여 기능을 추가를 해야만이 활성화된다는 그런 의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 정부 부처와 금융위, 금융결제원, 한국은행 등으로 관계부처 합동으로 민간 티에프를 구성해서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각종 어, 혜택을 추가로 부여를 해서 어, 제로페이가 조기에 정착되고 활성화되도록 할 계획입니다. 제로페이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어, 어느 정도 티에프 활동이 어, 완료가 되고 세부적인 구체적인 계획이 나오면은 추후에 별도로 또 발표하고 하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자리 부족과 낮은 진입장벽으로 심화된 자영업자의 과다 경쟁, 수세에 몰리고 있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위해 정부는 앞으로도 현장 소통을 강화해 맞춤형 지원 정책을 지속적으로 발굴할 예정입니다. yesTV뉴스 양가희입니다.